구독 안 누르시고 봐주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희도 이제 십만 명 한번, 십만 명 한번 가봐야겠죠? 자, 녹화 시작하고 제가 방송을 오랜만에 켰는데 새로 할 저기 피파 이십 감독 모드 새로 할 팀을 추천받으려고 켰어요. 일단 한 열 가지만 골라보자. 열 가지만 제가 채팅창에서 보고 여기다가 쓸게요. 자, 빨리 제가 끌릴 만한 팀 한번 추천해 주십시오, 여러분. 와, 막 올라, 이렇게 막 올라오고 있는데, 음. 어, 어 일단 리즈. 어, 리즈 좀 끌리고, 리즈 시절 재현. 좋아, 좋아. 레스터, 레스터가 맞네. 레스터, 레스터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삼. 바르셀로나는 솔직히 막 강팀은 솔직히 별로 하고 싶지 않아요. 강팀은 어, 강팀은 뭔가 끌리지 않아. 아스날 라이벌 토트넘? 하, 아스날 라이벌 토트넘? 그래, 이거 아스날 라이벌이니까 내가 한다. 뭐 지금, 아이고, 그렇지. 아, 미쳤다.
에버튼.
에버튼. 은곰님이 또 후원으로 에버튼 추천하면 넣을 수밖에 없잖아. 에버튼 여기 넣어주고요. 프라이부르크? 프라이부르크. 프라이부르크 괜찮다. 이 권창훈 선수랑 또 정우영 선수도 있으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오, 왓포드. 왓포드 좋아요. 왓포드. 아니, 토트넘은 강팀이 아니라는 <laughs> 소리가 아니고 강팀이지만 but 아스날의 라이벌 뭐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아니, 강팀이 아니라는 게 아니고 <clears throat> 잉글랜드 사부 리그에서, 아, 근데 그건 너무 오래 끌 것 같은데. 어, 사부 리그에서 그거는 좀 피파 이십에서 하기는 좀 거시기 하지 않나. 울버햄튼 좋다. 울버햄튼 여기 딱 황희찬 영입해가지고 그냥 영입 각이죠? 오케이, 딱 해가지고. 밀란 좋아. 밀란 명가재건. 어, 이거는, 어, 이것도 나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스톤빌라. 오, 꽤, 어, 이거 에이브이? 음, 아스톤빌라 나쁘지 않죠? 발렌시아, 발렌시아. 그래, 마지막 발렌시아. 다섯 개만 더 뽑아볼까요? 다섯 개만? 열다섯 개 합시다. 다섯 개만 더 뽑아. 뉴캐슬 좋다. 뉴캐슬. 뉴캐슬 좋고요. 자, 어차피 이거 여러분 제가 대포를 돌려가지고 여기서 이제 하나씩 지워나갈 겁니다. 하나씩 지워나갈 거야. 크리스탈 팰리스, 크펠, 크펠 좋아. 크펠도 나쁘지 않지. 어, 맨유 리버풀은 좀 그렇고, 풀엠, 풀엠 좋네. 풀엠, 풀엠, 풀럼, 풀럼이라고, 전 풀럼이라고 할게요. 풀럼 좋고. 보르도, 보르도, 보, 보르도. 아, 근데 프랑스 리그 솔직히 노잼. 프랑스 리그는 노잼이야. 지크의 웨스트 브로미치? 웨스트 브로미치? 아니야, 웨스트 브로미치 뭔가 끌리지 않아. 자, 이제 마지막 두 개. 어, 스완지. 어, 스완지 괜찮은데. 스완지. 스완지 괜찮다. 스완지. 마지막. 어, 셰, 아, 이게 셰필드냐 더비냐. 아, 그래, 둘 다 해. 셰필드, 더비 카운티.
자, 이제 끝! 여러분 그만, 그만해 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 자, 여기서 대포가 있죠? 이 대포가 있는데 이렇게 대포를 돌려가지고 지금 십육 번이죠? 대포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십육 번이죠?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뽑아. 이렇게 뽑, 지금 만약에 십사 번이 나왔죠? 그럼 이거 지울 겁니다. 마지막에 네 개 정도 남겨가지고 그 네 개에서 뽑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어, 이거 재밌겠다. 재밌겠다. 간만에 또 대포 돌리네요. 자, 과연 첫 번째로 탈락할, 첫 번째로 탈락할 팀은 후! 팔 번. 아이고, 밀란 명가재건이 삭제됐네. 아이고, 감독 캐릭터 축돌이는 아직 축돌이 에프엠 시리즈도 안 끝나서 좀 그렇고요. 자, 밀란이 삭제됐고요. 아이고, 안타까워라. 자, 다음 팀은요? 프라, 아, 프라이부르크 이거 국뽕 많이 빨 수 있어. 아, 아, 프라이부르크 안타깝네. 자, 세 번째 팀은 레스터. 어, 뭐 상위 좀 위에 있는 앞에 번호들이 먼저 지워지는 느낌이다. 핫! 십육 번? 아, 더비 카운티. 더비 카운티 삭제됐고요. 하잇! 어우, 재밌다. 어, 대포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 어, 뭐야? 셰필드 유나이티드 <laughs> 삭제됐고요. 자, 십이 번 크리스탈 팰리스도 삭제. 이거 울버햄튼, 개인적으로 울버햄튼. 오, 스완지 삭제. 개인적으로 울버햄튼 좀 재밌을 것 같아. 자, 이거 뭐야? 셰필드인가? 아무튼 또 나, 뭐야? 뭐 두 번씩 나와 또. 칠 번. 아, 이거 울버햄튼이 삭제가 되네. 아, 원래 아침에 잘 안 켜요. 근데 방학이잖아요. 삼 번 토트넘. 그래, 강팀 삭제되는 거 나쁘지 않아. 토트넘 삭제됐고요. 어, 중복이 또 뭐야? 뭐 중복만 또 지금 좋아. 십삼 번 풀럼. 풀럼 삭제하고요. 풀럼 삭제하고요. 하잇. 자, 중복은 빠르게 나, 빠르게 거르고. 좋아. 일 번. 아, 뭐야? 리즈 시절 재현 삭제됐고요. 어, 좋아요. 십 번 발렌시아. 오, 이거 뭔가 한국인이 있는 팀은 다 삭제가 되는 느낌이야. 아, 나 개인적으로 리즈 아니면 울버햄튼 각이었는데. 아하이. 자, 이제 네 개, 어, 네 개 남았으니까 일단 이거 와포드 나왔지만 네 개 남았으니까 이거를 일, 이, 삼, 사 해가지고 이 중에 하나 뽑읍시다. 어, 떨린다. 과연. 자, 자, 이제 여기서 나오는 숫자로 이제 감독 모드 진행할 겁니다, 여러분. 나오는 숫자로. 뭐, 너, 저는 다 좋아요. 다 좋아요. 다 좋아. 난 다 좋아. 자, 어, 왓포드 김민재 나쁘지 않은데 이 번 나와라. 이 번. 제발. 저는 이 번 원합니다. 이 번.
하잇! 이 번! 아, 오! 에이브이? 좋아, 에이브이 좋아. 오우야, 에이브이 오우야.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 에이브이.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새로운 감독 피파 이십 감독 모드 팀은 에이브이, 에이브이로 <laughs> 결정되었습니다, 여러분. 어, 에이브이로 결정되었고요. 빌라 재밌을 것 같아, 그쵸? 어, 빌라 재밌을 것 같아, 나도. 새로운 감독, 야, 그래도 에이브이로 나름 이렇게 막 제목 같은 거 막 이렇게 막, 어? 막 어그로 끌 수 있고, 어? 취향이라니. 어? 한 김에 우리 저기 오랜만에 저기 <clears throat> 갑자기 하나 생각난 게 있어요, 여러분. 갑자기 하나 생각난 게 있는데 잠시만요.